대가 어리광, 비상한 놈이요 먼저 일단 뭐 노래 중간에 말씀을 좀 해주시겠습니다만 네 오신 분들한테 인사 한번도 좀 부탁드리죠 떡 사시오 떡을 사시요 떡을 사 악쇼 떡떡떡떡떡집 떡, 떡, 딸래미 김소영입니다 선보 다시 보내 주십시오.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지금 제가 기억하기로는 진도가 두 번째 방문이신 거죠? 어, 네, 제가 한한한달 전에요. 그렇죠. 그 가인 언니랑 꽃다람쥐 네. 촬영하러 한번 왔었어요. 그때 신가인 씨랑, 네, 소유 씨랑 정미애, 정미애 언니랑 씨, 숙행 언니랑 숙행 씨랑 이렇게 네 명에서 왔었어요. 진도 다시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걸 끄시 <laughs> 아, 사실 이 진도 분들은 송가인 씨가 다인 줄 알았어요 송가인 씨 너무너무 좋아하시는데 그때 그 미스터리스 두 분이 같이 노래하셨던 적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진정인가요라는 김자 그때 딱 하고 아하 김소연 씨도 진도랑 좀 인연이 있을 수도 있겠다 어, 그때 사실은 제가 가인 언니랑 같이 어, 예. 예, 무대를 하고 나서 미스트로 방송하고 뚝 떨어졌어요. 준결승에서. 어? 결승을 못 올라갔어요. 언니랑 아하. 하고 나서. 근데 저는 오히려 가인 언니랑 좋은 무대를 만들었기 때문에 또더 많은 분들이 김소유 사랑을 보내주고 계셔서요. 예. 저는 그걸로 너무 행복합니다. 언니랑 좋은 무대를 만들었어요. 아이고, 어, 예. 아니, 그때. 근데... 사실 좀 많이 놀랐어요 저는 그때 사실 저도 그 가인 씨 분명히 은심이잖아요. 네, 좋은심 언니죠. 그러 그러니까 네. 저는 이제 그 전부터 알았으니까 은심이가 또 친숙한데 보고 있다가 어 잘하면 이기겠다 싶었거든요. 아유, 아닙니다. 아 저는 사실은 저도 이제 판소리를 전공을 했어요. 그가. 아 그러셨어요? 네, 그래서. 그가인언니랑은 중앙대학교 네. 선후배 사이여서요. 네, 또 그런 인연이 있어서 저는 언니랑 좋은 무대로 이렇게 좋은 그런 추억을 만든 것 같아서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그럼 아, 우리가 네. 소리나 한번 좀 들어보십시다. 근때 괜찮으시겠어요? 진정인가요 아니 그 네. 판소리 하셨다면서요? 아판소리 부른들 그 어. 어떤 진도아리랑하 만든 거요진도리 아리랑? 좋지요 아. 아리아리랑리스리랑 드리, 제가 가인 씨가 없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 네, 더 잘하시네요. 아니 네, 아니 아니, 언니를 따라가려면요, 저는 후배기 때문에 아직도. 아 근데 네. 너무 잘해주셨고, 근데 노래를.